오늘 이 밤에 주신 우리 사역자들, 우리 교사들에게 주셨던 주님의 마음에 또한 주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귀한 사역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사역의 장소가 되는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은혜를 주옵소서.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마음의 소원을 품고 우리 함께 찬송하기를 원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 우리 주님께 두 손 높이 들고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우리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갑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오늘 이 밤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교회 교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우리의 사역의 장소가 되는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에 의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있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자녀 세대들을 말씀의 세대로 세워갈 수 있는 그런 열정과 그런 열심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교사들을 하나님 일으켜 세워 주옵시고, 가정을 회복시켜 주옵시고, 주의 몸된 교회 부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간절한 마음을 품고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의 은혜를 더쳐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의 세대로 우리의 자녀의 세대를 일으켜 세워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우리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주의 귀한 교사들에게 부흥과 열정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잃어버린 우리의 마음이 다시 한번 주님께로 돌이켜지게 하여 주옵시고, 잃어버린 영혼들 주님께로 돌이키는 일에 하나님의 오른손에 붙들림 받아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사역의 장소가 되어지는 가정과 주의 몸된 교회 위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주의 은혜를 소망할 수 있는 은혜를 더욱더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간구하고 소망하오니 우리의 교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사람을 세워가는 일에 마음과 열정을 다 쏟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교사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주의 은혜를 소망하는 자들로 충만하게 채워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시고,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사 금년에도 우리에게 신년 교사 세미나를 허락하시고 이어서 우리에게 좋은 말씀들로 우리를 사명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확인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부족하오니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이 사명을 잘 감당케 하시고 무너져가는 한국교회를 다시 세우고 무너져가는 우리 다음 세대를 세우고 무너져가는 우리의 교회를 세우는 일에 우리 교사들, 우리 사역자들, 우리 목사님들을 귀하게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꿈을 우리의 비전으로 삼게 하시고 우리의 각자의 마음에 예수님의 성품을 갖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모여 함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들으며 우리에게 도전을 주시고 결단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하고, 오늘 또 혹은 유튜브를 통하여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도전을 받고 결단하게 하심을 감사하오며, 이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데 귀하게 자료로 사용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이번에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교사 세미나를 허락하시고 이에 참여함이 함께 주신 비전을 우리가 확인하면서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든 목사님들과 사역자들과 교사들 머리 위에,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